안녕하세요. 경이당입니다. 오늘 소개할 이벤트는 494회 정책 퀴즈 무료 이벤트입니다. 정책 퀴즈는 알면 도움되는 유용한 정부 정책을 이벤트 형식으로 제공하는 국민 참여형 콘텐츠입니다. 퀴즈 응모 기간은 23년 1월 9일부터 1월 15일까지이고 당첨자 발표는 1월 16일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 화면에 보이는 문제를 푸시고 정보 입력란에 이름 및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꼼꼼히 읽으시고 동의하시고 응모하기 클릭하시면 참여가 끝납니다. 이벤트 경품으로는 BHC 골드 킹콤보 콜라 1.25리터 2명, 컬처랜드 문화상품권 10명, GS25 모바일 상품권 15명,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20명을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링크는 제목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모두 당첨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